진천의 돼지 농가에서 또 구제역이 발생했습니다.
처음 발생한 농장에서 돼지를 분양받은 곳이 전국에 스무 곳이 넘어 추가 확산이 걱정입니다. 이해승 기자입니다.
나흘 전 구제역이 발생했던 곳에서 팔백 미터 떨어진 진천의 다른 돼지 농장에서도 구제역 발병이 확진돼 칠백여 마리가 살처분됐습니다.
위험 지역 내 삼 킬로미터 내에 또 소 사육 농가도 있고 그래서 확산을 방지하는 차원에서 전두수 살처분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 농장은 처음 구제역이 발생한 농장에서 돼지를 공급받아 길러왔고 지난 오일 긴급 백신 접종까지 했지만 확산을 막지 못했습니다.
분양관계, 계약관계, 어떤 뭐 거리관계 이런 걸 고려했을 때 원래 발생했던 농장과 상당히 관련이 있다고 봐야죠.
이 때문에 처음 구제역이 발생한 농장이 백신 접종에 소홀했던 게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같은 곳에서 돼지를 공급받은 농장이 전국에 이십여 곳에 이르고 있어 추가 확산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진천군은 백신 접종을 제대로 하지 않아 구제역이 발생한 농가에는 보상금을 지급하지 않는 방안을 검토하고 구제역이 연속 발생하는 농가에 대한 삼진 아웃제를 정부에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해승입니다.